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냥 이제 복지에 대해 이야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일단 이제 각 나라의 어떤 정권, 정권하고 복지하고 어떻게 결탁되는가 그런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복지라는 건 이제 포인트를 잡으면 이제 빈부의 차가 나와서 한 나라가 한 나라가 이제 어떤 빈부의 차 때문에 그 망하는 걸 막기 위해서 나왔거든요. 가장 예. 근데 이제 가장 이제 대표적인 예가 천육백일 년 엘리자베스 구빈법이잖아요. 그 구빈법이 나오게 된 이유가 이제 저기 이 enclosure 운동이라는 건데, 이제 천육백 년대에는 이제 영국이 이제 해상무역을 장악했기 때문에 양털 수출을 해서 이제 좀 재미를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 그 대지주가 원래 이제 그 농토, 이제 경작을 하던 어떤 그 사람들을 내보내고 이제 양으로 대체를 하니까 그, 도, 그 빈민들이 이제 도시에 가서 이제 어떤 사회 문제를 일으키게 됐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천육백일 년 구빈법이라는 게 나오게 되거든요. 그럼 한번 물어봅시다. 그럼 구빈법이라는 게 이제 근대적인 어떤 복지입니까? 아니면 현대적인 복지입니까? 근대죠. 근대는 뭐냐 하면 구빈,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에게 국가가 시혜를 준다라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현대의 사회복지가 이제 등장하게 되는 것은 일단 제일 차 세계대전 때문입니다. 일 차 대전 때 어떻게 됐습니까? 러시아와 독일이 사실 이제 맞수였잖아요. 웃겼던 게 러시아와 독일은 일 차 대전이 끝나고 왕정이 무너지고 다 혁명이 일어나서 이제 소, 자, 러시아는 이제 마-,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이끄는 천구백십칠 년 시월 혁명을 통해서 어, 이제 공산당이 되, 공산주의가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독일은 이제, 어, 혁명이 일어나서 이제 바이마르 공화국이 됐거든요. 실제 이제 현대 복지국가는 이 바이마르 공화국의 이제 헌법에 나와 있는 어떤 사회적 기본권, 그러니까 국가에 대해서 나를 좀 인간답게 좀 살게 해달라고 이제 좀 청원한 어떤 권리가 이 바이마르 이제 헌법의 이제 기초가 되겠죠. 왜 이렇게 나왔냐라는 게 이제 약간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짧게 들려드리면, 사실 이제 사회학에서 이제 삼 대 학자가 누구냐면 일단 이제 그 자살론을 쓴 뒤르켐과 그 다음에 자본론의 칼 막스와 그 다음에 이제 프로테스탄티즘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의 막스 베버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소련에서의 어떤 그 공산당 정권은 이제 칼 막스의 영향을 많이 받았잖아요. 요 영향을 받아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은 이제는 이제 주 팔, 그러니까 하루에 여덟 시간 이제 근로제가 정착이 되고 공장 옆에 파가소라든지 세탁소를 이제 이제 지어서 이제 그 프롤레타리아 그 인민들에게 이제 시혜를 베푸는 게 나타났습니다. 근데 이런 칼 막스의 영향에 항상 경쟁 의식을 느끼던 게 이제 독일의 막스 베버거든요. 막스 베버는 항상 이제 칼 막스를 넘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라 이 사람이 그렇다면 중산층 부르주아의 아주 가장 근대적인 어떤 모범, 모범적인 국가, 국가 형태를 보여주겠다 해서 이 사람이 바이마르 공화국의 헌법의 초안을 작성했습니다. 그 이후에 이제 현대 복지국가라는 어떤 그런 개념이 나타나게 되고요.
그 다음에 이제 각 첫 번째 이제 나라가 이제 이탈리아가 되겠습니다. 요 정도까지가 이제 복지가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 정도 한번 짚어보면 되겠고요. 이탈리아 같으면은 이탈리아는 이제 무솔리니라고 무솔리니 어떤 정권 때 이탈리아가 이제 패망을 하고 이 사람이 이제 공산당에 사로잡혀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탈리아는 좀 망했다가 워낙 이제 그 고대 로마의 어떤 유적지라든지 어떤 그 총문화의 분산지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떤 관광산업, 이제 콜로세움이라든지 스칼라 극장, 아니면 이제 밀라노의 어떤 패션 디자인을 중심으로 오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는 아주 이제 급격하게 성장을 했거든요. 그 급격하게 성장한 강도가 이제 항상 이탈리아는 이제 항상 유럽의 어떤 경공업을 이제 책임지고 있는 정도였죠. 중공업은 이제 프랑스, 독일, 그 다음에 영국은 이제 금융, 이탈리아는 이제 이렇게 경공업. 그렇게 됐다가 구십 년대에 갑자기 이제 이탈리아가 쇠락의 길을 겪게 되거든요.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? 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? 동부 이제 구라파가 다 무너졌잖아요. 네, 구라파가 무너지면서 그 사람들이 이제 값싼 인력이 돼버리니까 그 경공업에 대한 어떤 경쟁력이 떨어져 버린 거죠. 이런 상황에서 이제 구십이 년도에 이탈리아에서는 이제 마니 풀리타라고 깨끗한 손이라는 어떤 그 이름의 어떤 그 검찰의 개혁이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이제 당시 이제 이탈리아는 이제 가장 대빵이 이제 사회민주당, 사민당의 어떤 당수부터 이제 이렇게 죽이는데, 사민당의 당수가 이제 칼락스인데, 또 칼락스부터 시작해서 정치인 천 명이 이제 옷을 벗는 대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완전히 이제 공화, 완전히 공화국이 이제 바뀌었거든요. 그럼 잘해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제 베루, 아, 베를루스코니라고 이 사람이 이제 구십사 년도에 정권이 바뀐 다음 총리가 됐습니다. 근데 이거부터 이제 이탈리아의 비극이 시작되거든요. 이 사람은 이제 전체 민영 방송이 일곱 개 중에 다섯 개를 소유한 이제 미디어의 황제고, 에이씨 밀란이라고 축구 구단이 있습니다. 축구 구단 구단장입니다. 그 힘으로 이제, 어, 총리가 됐는데, 이 사람은 아주 이제 대단한 사람인데, 왜냐하면 사람들의 어떤 그 심리를 꿰뚫는 어떤 힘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인기의 어떤 포인트를 아는 거죠. 내가 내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한테 도움이 될 사람이 누군가 판단을 해보니까 이탈리아 노인들이라는 거죠. 왜냐면 젊은이보다 노인들이 투표율이 훨씬 세 배, 네 배 이상 많으니까 그 노인들을 위한 정책을 그냥 와장창 한번 때리자. 그럼 나의 정권을 유지할 수 있다. 그 정, 그러니까 그 전략이 이제 맞아버리니까 사실은 이제 이탈리아의 지디피 전체 중에 삼십 퍼센트를 복지 예산에 쓰는데 그 삼십 퍼센트 중에 팔십 퍼센트를 이제 노인 연금제도에 쏟아붓고 있거든요. 예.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휘청거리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이천십일 년 자료를 보더라도 이제 젊은이에겐 지옥이고 그다음 노인에겐 굉장히 천국인 어떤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.
혹시 하늘의 뜻이 아닌가요? 그만해요.
주최 측에서 이러시면 주최 측에서 이러시면 안 되죠.
예, 예.
<laughs>